2025년 11월 대한민국의 정찰위성 5호기가 스페이스X의 팰컨9 로켓을 타고 우주로 향했습니다. 이로써 우리 군은 정찰위성 5기 체제를 완성했습니다. 이번 위성은 합성개구레이더, 즉 SAR 센서를 탑재해 밤이든 낮이든 비가 오거나 구름이 껴도 지상의 움직임을 정밀하게 감시할 수 있습니다. 이제는 한반도 상공을 약 2시간 간격으로 관측하며 도발 징후를 그 어느 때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포착할 수 있게 되었죠. 그동안 해외 위성에 의존하던 감시 체계에서 벗어나 완전한 독자 정찰 능력을 확보했다는 점 그 자체로 큰 의미를 갖습니다. 게다가 SAR 탑재체의 국산화 비율이 높아지며 우리의 우주기술력이 새로운 도약을 이뤘습니다. 물론 이 우주자산을 지키기 위한 전자전과 사이버 방어 능력 강화도 필수입니다. 이번 5호기 발사는 끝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진정한 우주 감시 강국으로 가는 시작점입니다. 하늘에서 한반도를 지키는 눈, 그 눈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위에서 빛나고 있습니다. 관계자분들과 대한민국을 가슴 뜨겁게 응원합니다.